안녕하세요. 이루튜브의 슬슬이에요. 오늘은 의자를 이용한 운동 2탄 가볼게요. 1탄을 안 보셨다고요? 빨리 보고 오세요. 가볼게요. Go go! 첫 번째 동작 가볼게요. 양손 바닥에 내려놓고 양쪽 발은 뒤꿈치랑 엄지발가락 붙여놓은 상태에서 가볍게 의자에 올려주실 거예요. 내가 조금 스트레칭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발끝 포인해서 준비. 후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말아서 가볍게 올라갈 거예요. 이때 올라가고 나면 양쪽 발바닥이 자연스럽게 의자에 붙으실 거예요. 엉덩이 내려가 있는 거 아니고 최대한 무릎하고 가슴까지 일직선 만들어 놓으신 상태가 준비예요. 이 상태에서 무릎과 무릎 멀어졌다가 돌아왔다가 멀어졌다가 돌아왔다가 하실 거예요. 이때 골반 움직이면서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올라간 상태 유지하시면서 open and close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총 10번 하고 내려왔다가 다시 10번 하고 내려오는 거 총 2세트 해볼게요. 10번씩. 두 번째 세트 가볼게요. 똑같이 양손 바닥 후 브릿지 자세로 올라간 상태에서 다리 갈게요. 10번 시작. 하나, and 둘, 꼬리뼈 최대한 계속 고정. 셋, 넷, 돌아오고 다섯, 엉덩이랑 허벅지 안쪽 힘주세요. 여섯, 그대로 일곱, 여덟, 아홉, 끝까지 조여주고 마지막 열, and 천천히 날개뼈부터 마지막에 꼬리뼈가 닿을 때까지 내려올게요. 두 번째 동작 사이드 플랭크 하실 거예요. 양쪽 발 평평하게 일직선으로 의자 위에 올려놓고 손으로 바닥 짚으시고 오른손은 허리손 하신 상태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만든 상태로 20초 유지 하실 거예요. 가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고개 떨어지지 않게 다섯, 여섯, 복부 쏙 넣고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심히 내려오실 거예요. 바로 기본 플랭크 가실 거예요. 양손 바닥 짚으시고 양쪽 발끝 세우신 상태에서 네, 준비. 똑같이 20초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똑같이 무릎 바닥에 조심히 내려놓으시고 바로 왼쪽 가볼게요. 바닥에 왼손 짚으시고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두 다리 다 의자에 올려놓고 허리 손 준비 가보실게요. 시작. 하나, 둘, 복부 힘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심히 내려오실게요. 양손은 바닥에 어깨 넓이로 받쳐주시고 양쪽 다리 딱 붙인 상태로 의자에 올려주실 거예요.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거나 내려와 있지 않게 준비. 후 내쉬면서 팔굽혀펴기 하나, 돌아오고 10번 갈 거예요. 셋, 넷, 가능하신 분만, 다섯, 안 되시는 분들은 버티실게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심히 내려오시고 어깨 쭉 늘려주실게요. 한번 5초, 5, 4, 3, 2, 1. 바닥 쓸면서 천천히 올라오시고 한 번 더 갈 거예요. 양쪽 다리 똑같이 이렇게 포인하는 상태요. 저는 이번에는 주먹 쥐고 해볼게요. 준비. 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똑같이 무릎 내려놓고 양손 쭉 뻗은 상태로 휴식 5초. 5, 4, 3, 2, 1. 바닥 쓸면서 올라오실게요. 의자 끝에 앞쪽으로 걸터 앉으신 상태에서 양손으로 의자 뒷부분 잡아주실 거예요. 양쪽 다리를 무릎을 딱 접어서 가슴 앞에 감싸주실 거고 이때 무릎하고 뒤꿈치는 계속 붙여주실 거예요. 시선 정면 앞에 바라보시고 어깨 말린 거 최대한 펴주실 거예요. 내 복부 힘과 허벅지 힘으로 버텨주실 거고 후 내쉬면서 무릎 내렸다가 가슴 앞으로 둘, 이때 상체도 가볍게 반동 주면서 올라오실게요. 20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이때 셋, 배랑 다리가 너무 떨어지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 더. 하나, 끝까지. 둘, 무릎 벌어지지 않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쪽 다리를 최대한 뻗어주실 거고 후 후 내쉬면서 크로스 하실 거예요. 이때 내가 다리가 쭉 펴지지 않으신다 하시는 분들은 가볍게 허벅지 감싸고 뻗을 수 있는 만큼 준비. 내쉬면서 크로스 크로스 해주실 거예요. 준비 가볼게요. 왔다 갔다가 한 번이에요. 10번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tabletop 유지. 바로 곧바로 10번 갈 거예요. 다리 내리지 마세요. 준비. 후, 가볼게요. 다리 쭉 뻗어놓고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조심히 접어서 내려놓을게요. 으악, 배 땡겨. 의자에 앉으신 상태로 양쪽 다리 무릎 모아주실 거고 오른손으로 가볍게 왼쪽 귀 옆에 붙여주실 거예요. 양쪽 어깨 높이 평평하게 유지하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고개 쭉 늘려주실게요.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시 돌아왔다가 한 번 더 갈게요. 똑같이 후 내쉬는 호흡에 귀랑 어깨 멀어지도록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돌아오고 손 가볍게 내려놓으시고 왼쪽 손도 똑같이 오른쪽 귀 옆에 붙여주실 거예요. 어깨 높이 맞춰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귀랑 어깨 멀어질 수 있도록 내려주실 건데 시선 정면, 허리 세워놓고 셋, 넷, 다섯. 그대로 위로 올라왔다가 한 번 더 갈게요. 후 내쉬면서 멀어지는 거는 목만 쭉 늘어날 수 있도록 셋, 넷, 다섯. 위로 올라오고 손 내려놓고 이번엔 양손 뒤로 깍지 끼실 거예요. 마지막 동작입니다. 후 내쉬면서 팔꿈치 모아주면서 가볍게 시선 아래 보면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 풀고 뿅! 오늘도 운동량 이루셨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 아, 다시 해야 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